2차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실수 k에 대하여 주어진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gk라 할 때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주어진 방정식 4차 방정식입니다. 그런데 곱의 꼴이어서 두 조각으로 나누어 봅니다. Fx가 0이거나 또는 fx-k가 0인데 fx 0인 것 1하고 5인 줄 우리 압니다. 따라서 fx-k equal 0의 두 근은 1 더하기 k, 5 더하기 k가 됩니다. 이 두 방정식의 근은 어떻습니까? 이 2차 함수의 x절편, 이 2차 함수의 x절편입니다. 따라서 그래프적인 해석을 해봅니다. 주어진 빨간 그래프는 fx입니다. 그러면 fx-k라는 그래프는 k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죠. K가 0일 때는 어떻죠? Fx하고 fx-k가 같습니다. 따라서 k가 0일 때는 서로 겹쳐 있습니다. 그러면 k가 오른쪽으로, 즉 k가 양수다 하면 오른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하는데 x절편들의 개수가 4개가 됩니다. 4개, 4개, 4개 하다가 여기에 걸치면 x절편이 3개가 됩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조금 가면 다시 4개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x절편이 5가 겹치는 이 순간이 하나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옮긴 경우는 k가 양수인 경우입니다. 이번에는 k가 음수인 경우도 옮겨봅니다. 그러면 왼쪽으로 그래프가 옮겨가는데 옮겨가기 전에는 1하고 5가 중근이었는데 왼쪽으로 옮겨가면 x절편 4개가 됩니다. 4개, 4개, 4개 하다가 1에서 겹치면 1이 중근이 되면서 3개, 또 왼쪽으로 가면 4개, 4개, 4개 하고 나타납니다. 그러면 1에서 겹치는 이 경우가 또 하나의 경계가 됩니다. 이 경계를 이용해서 불연속 막대 그래프를 갖는 GK를 그려봅니다. 어떻습니까? 여기가 K축이 되고 여기를 기준으로 잡습니다. 그러면 움직이지 않았을 때, 즉 K가 0일 때는 뭐라고 했죠? 1하고 5가 중근이어서 두 근이라고 했고, 오른쪽으로 조금씩 가면 그래프가 조금씩 조금씩 옮겨가면 서로 다른 4개 해서 4개, 4개, 4개 하다가 K가 간격이 4입니다. 4만큼 옮겨가게 되면 5를 중근으로 해서 하나, 둘, 셋, 3개의 근을 갖고 다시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다시 서로 다른 4개의 근을 갖는다고 했네요. 왼쪽은 또 어떻죠? 이 그래프가 왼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밀려가면 어떻다고 했죠? 서로 다른 4개의 점에서 만나고 그리고 1이라는 곳에 겹치면 1을 중근으로 해서 세 근이 되는데 실제로 그래프가 이만큼 옮겨오니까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한 셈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4만큼 왔을 때 3개의 근, 그리고 조금 더 오른쪽 왼쪽으로 가면 계속 다시 4개의 x절편들을 갖는다고 했죠. 이제 gk-1 더하기 gk 더하기 1이 6이 되게 하는 k를 찾는데 여기 함수값 여기 함수값 더해서 6인데 간격을 봤더니 어떻습니까? k-1 k 더하기 1 사이의 간격은 8입니다. 그러면 이 함수값하고 이 함수값은 x좌표가 8 차이 나는 그러한 함수값들입니다.
8 차이 나는 간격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둘이 더해서 양 끝점을 더해서 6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왼쪽도 3, 오른쪽도 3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해봅니다. 간격 8을 유지하는데 여기는 4 더하기 4 하니까 안 되고 4 더하기 4 하다가 여기 어떻습니까? 왼쪽은 2가 되고 오른쪽은 함수값이 4가 됩니다. 4 더하기 2 해서 이것도 만족합니다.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또 어디 하나가 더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여기 해주면 오른쪽은 함수값이 2가 되고 왼쪽은 함수값이 4가 되네요. 그러면 이 경우도 성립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 경우는 k 더하기 1이 4인 경우니까 k가 3이고 두 번째 경우는 k-7이 0이니까 k가 7이고 세 번째 경우는 k 더하기 1이 0이니까 k가 마이너스 1입니다. 정답은 9입니다. 그림과 같이 10개의 객실이 있습니다. ABC를 포함한 5명이 각자 서로 다른 객실에 숙박합니다. 102호하고 204호는 숙박할 수 없습니다. A와 B가 숙박하는 객실 번호의 차는 1 또는 100이고 A와 C가 숙박하는 객실 번호의 차는 4보다 크고 100이 아닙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B하고 C는 같은 객실을 선택할 수 없네요. 이제 A부터 투숙을 시작을 하는데 어떻죠? 201호하고 105호 선택하는 경우 같고 205호하고 101호 또 같고 202, 104, 203, 103 서로 같네요. 그러면 한층 투숙하는 경우를 구해서 곱하기 2배를 해줍니다. B는 어떻죠? 여기가 A라고 하면 B는 좌우에 있거나 바로 아래층에 투숙하면 되고 C는 같은 층의 차이가 4보다 큰 경우가 없으니까 바로 아래층을 제외한 나머지 객실에 투숙하면 됩니다. A가 201호에 속합니다. 그러면 B는 어떻죠? 201호를 기준으로 T자라고 했으니까 101호, 202호이고 C는 바로 밑에 층을 제외한 103, 104, 105호에 속할 수 있네요. 편의상 숫자 가운데 0을 띄어서 썼습니다. 그럼 경우의 수는 어떻죠? A는 한 가지, B는 두 가지, C는 세 가지, 그리고 나머지 객실이 5개 남으니까 두 명이 선택하는 거 5가지, 4가지에서 120가지입니다. 그럼 이번엔 A가 202호에 투숙합니다. 그러면 B는 T자라고 했으니까 201, 203, 그리고 C는 바로 밑에 층을 제외한 101, 103, 104, 105 네 가지 경우가 있죠. 이 경우를 계산해주면 한 가지, 두 가지, 네 가지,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 5가지 곱하기 4가지 해줘서 160가지입니다. 이번에는 A가 203호입니다. 그러면 B는 T자라고 했죠. 103, 202호이고 그리고 C는 바로 밑에 층을 제외한 101, 104, 105호입니다. 계산해주면 120가지입니다. A가 205호로 갑니다. 그러면 T자 구조에서 B는 105호로 가고 C는 어떻죠? 105호를 제외한 101, 103, 104호로 갑니다. 계산해주면 60가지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다 더해서 2배 해준 920가지입니다.
두 정수 AB에 대하여 3차 방정식 이것은 A를 포함한 서로 다른 세 정수를 근으로 갖고 3차 방정식 이것은 정수인 근을 오직 하나만 갖습니다. 그럴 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는 문제네요. 3차 방정식 이것의 세 근이 서로 다른 세 정수라고 해서 근 표현을 하고 근계간 쓸 준비를 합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세 근의 곱을 활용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세 근의 곱을 써봅니다. 그럼 어떻죠? A가 0일 때와 0이 아닐 때로 나누어서 접근을 하는데 A가 0이 아니면 약분해서 mn의 곱이 3이구나 해서 두 가지로 정리해봅니다. 먼저 a가 0인 경우를 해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방정식은 x세제곱 더하기 bx하고 표현이 되고 x로 묶으면 x제곱 더하기 b가 됩니다. 서로 다른 세 정수근을 가져야 되니까 b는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k제곱 형태이고 k는 0이 아닌 정수여야 합니다. 이제 a는 0, b는 마이너스 k제곱을 두 번째 방정식에 대입해서 정리해 봅니다. 그럼 어떻죠? 이 방정식의 근은 x equal 0하고 k제곱이라는 서로 다른 두 정수근을 갖습니다. 따라서 정수근 오직 하나여야 되는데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a가 0이 아닌 경우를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mn의 곱이 3이다 라고 정리를 했었는데 곱해서 3이 되는 두 정수는 1하고 3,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3 두 가지가 있네요. Mn이 1하고 3인 경우 먼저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방정식의 세 근은 a하고 1하고 3하고 결정이 됩니다. 따라서 근계간 한번 써보고 여기도 근계간 한번 써봅니다. 마이너스 a는 세 근의 합이니까 a는 마이너스 2가 되고 세 근은 실제로 마이너스 2하고 1하고 3이 됩니다. 그럼 b는 두 개씩 곱한 합이니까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이제 구한 AB를 또 아래 방정식에 대입해서 정리해 봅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x제곱으로 묶으면 x-5, 여기도 4로 묶으면 x-5 하고 묶어서 정리를 했더니 정수근 하나 서로 다른 두 허근 나와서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럼 무슨 뜻이죠? a-2, b-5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b고 a 빼기 b의 값은 3이네요. 그럼 mn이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3인 경우는 답이 아니지만 또 같은 방법으로 간단히 체크해보죠. 어떻습니까? 이 3차 방정식 다시 세근이 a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 돼서 근계간을 써보면 a 값은 2가 돼서 세근이 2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또 근계간을 이용해서 b를 찾으면 b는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아래 3차 방정식에 대입해서 또 인수분해 해보면 서로 다른 세 정수근을 갖습니다. 따라서 만족하지 않네요. 따라서 만족하는 경우는 a가 0이 아니고 mn이 1하고 3인 경우 a는 마이너스 2, b는 마이너스 5입니다.